카드 삼백 개 있는데 금손핑크님이 좀 까주시나요? 허... 어디서 그런 헛소문을 듣고 오셨어요? 금손이라뇨. <laughs> 어디서 그런 소리, 소문을 듣고 오셨지? 자, 갈게요.
Are you listening? Damn. Uh.
아홉, 열. 끝! 자, 볼까요? 어우, 나 두근거려. 자, 열게요. 짠!
사무라이.
아, 사무라이는,
저 위쪽에도 하나 있지 않았어요?
어, 아이오리스네 하나 더 있었는데?
근데 처음에.
기나긴 속삭임?
그건 뭐예요?
이게 뭐야? 엘더 슬레이어의 엑자티 좋, 좋은 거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는 애들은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차린 건 없지만 선물입니다. 다 가지세요. <laughs> 와서 가져가요. 다 주워가란 말이야.
어, 나, 나 갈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시카 알바님 잘 쓰겠습니다.
같이 주워줄게요.
<laughs> 자, 손목 풀고. 자, 또 이제 안녕시바님이 맡겨주신 거.
근데
어, 네. 가자.
Are you listening? Damn. Uh.
다섯 장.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그 집이 있을 것인가?
아, 노래 네 번. 노래 네 번. 자, 까볼게요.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초의 존재 자부심? 아, 페룰이다, 페룰.
이게 뭐야? 페룰.
그 갑옷, 갑옷 그거에.
음,
사무라이눈 하나 있고, 갈망.
갈망. 간호사. <laughs> 사무라이 있나? 아, 이렇게 있네. 아, 간호사 가격 떨어졌나? <laughs> 잘 쓰겠습니다. 아, 정말. <laughs> 과연. <laughs> 미러 좀 나오자, 제발. 시작할게요.
Are you listening? Damn. Uh.
우선은 오백 장 깠어요, 오백 장. 짠. 어딨지? 아까 노래 나왔던 거? 어? 아, 형제의 보관함? 어, 이거 Exalted Orb 곱하기 오면은 오해? 아, 이거 이번에 신규 카드예요?
오해, 오해, 이거 오해.
오해?
살균 소독 끝. 음.
방법 논다며.
자, 여기 수맥 차단. 어, 핑크의 잡기야 가라. 딱 수맥 차단을 딱 해놓고.
아, 정말 진짜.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건하게. 아, 명상을 하세요. 명상을 켜놨으니까. 음. 새 위상, 부정 탄다, 새, 새, 날아간다. 아, 새는 어울리지 않아.
<laughs> 뭐래.
음. 자, 갈게요. 어우씨, 진짜 봐버렸네. <laughs> 맨 첫 장이 행운이었어. 어우, 빨간색 좋고. 리듬이야, 리듬. 응? 액마기를 좀 껴야 되겠어.
뭐라는 거야.
음, 안 되겠어요. 너무 부정을 많이 타서 액마기 끼고 가야 되겠어.
아, 뭘 사람이 뭔 부정이라고.
안 되겠어, 안 되겠어. 터가 안 좋아. 액마기까지 착용했어. 신성하게 장판 하나 깔고 신성지대에서 아, 이거 자꾸 여기에 걸리니까, 자꾸 스쳐 지나가니까, 이게 참,
응. 그러니까, 어.
그렇네. 자리가 없으니까.
음.
쟨, 뭐 노래 또 나왔어요?
어, 노래 나왔어?
역시 신성한 지대에서.
아, 진짜.
역시 신성한 지대에서. 여러분 카드 깔 때는 지대를 신성하게.
사, 삼, 이, 일.
너도 내려가.
다 깠다.
자, 다 깠어요. 오!
잘 보이잖아, 너무. <laughs> 너무 잘 보였잖아.
자, 여기는 없어요. 노래 나온 게. 음. 공허하다. 공허해. 자, 이거 바로 밑에 있어요. 바로 밑에. 노래 하나가 버렸다. 버려진 채서. 아, 씁쓸하다.
아, 노래 또 있지 않아요?
네, 저 밑에 또 있어요. 어, 왜 깜짝이야.
충성.
하, 충성의 대가.
내 한 방이 났어. <laughs>
충신의 가족.
또 노래 세, 세 개? 밖에 하나?
응, 밖에 하나. 응, 여기야. 짠!
어?
어, 칠 년간의 부른 파편은 나왔어요. 아, 이거 그거잖아. 파편 맞죠? 이거 파편. 정말 불운하다, 불운해.
내 손이 더 나은데?
좋겠다?
오늘 카드 맡겨주신, 어, 스타트를 끊어주신 제시카 알바님 감사드리고, 우리 안녕시바님도 카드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천장 주신, 천장 주신 콘티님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세 분 너무 감사드려요. 원 없이 카드 까봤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과도한 카드 도박은 정신을 <laughs> 피폐하게 만듭니다. 우리 그냥 열심히, 우리 그냥 열심히 파밍하면서 즐겁게 게임해요.